설교 10초 남았어요. 그래서 <laughs> 계시록에 보면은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때에 이 모든 환난과 핍박을 이길 수 있는 수십 수백 가지의 환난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에 주님과의 종교 생활이 아니라 주님과의 결혼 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카운트다운 할까요? 5, 4, 3, 1 하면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5, 4, 3, 2, 1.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여러분 새해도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새해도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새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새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새해도 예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새해도 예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주님께 더 올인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주님께 더 올인하겠습니다.
주님.